역대상 20장부터 22장까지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다윗에 관한 말씀인데요. 20장은 다윗이 이제 주변의 나라들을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암몬과 블레셋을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다윗의 용장들이 블레셋의 용장들을 모두 죽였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 것을 생각하면 다윗이 승리했던 요인 중에 하나는 충성을 다한 용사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미 승리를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18장에는, 20장에는 그런 것이 안 나오지만은 앞선 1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다윗 언약을 통해서 다윗에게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해주시겠다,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죠. 그래서 그 약속이 성취된 것이 오늘 본문 20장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약속해 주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고 약속하셨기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으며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이 영적 전쟁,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 왜 하나님은 암몬과 블레셋을 멸망시키셨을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것인데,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결국 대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암몬은 이스라엘과는 사촌지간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그 자식들이 암몬, 모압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제 이스라엘인데, 그래서 사촌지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몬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혔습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암몬을 심판하신 것이죠. 이 세상에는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또 좌절하기도 하는데, 결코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내하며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징계하시고 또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21장 내용은 다윗의 그 어떤 잘못에 대한 그런 말씀인데요. 다윗이 이제 말년에 사탄의 꾀임에 빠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는 그 사단의 꾀임에 빠져서 인구조사를 하게 되죠. 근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 것인데, 다윗이 인구조사를 할 때는 두 가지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첫째는 자랑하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있다. 과시하고 싶은 마음, 그것을 하나님 싫어하신 것이죠. 두 번째는 인구조사를 하면 이제 그게 곧 군인의 수를 파악할 수 있고, 그래서 그 군인을 통해서 나라를 이렇게 잘 유지하자는 그런 생각을 드러내는 것이죠. 결국 군대 힘에 의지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러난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도 싫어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를 싫어하시고 겸손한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시죠. 우상 섬기는 것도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마음에 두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방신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의지하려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을 하나님 매우 싫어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을 주목하시고 그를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했던 이런 죄를 통해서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고 늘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 의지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근데 이러한 잘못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깨닫고 회개를 합니다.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갓을 통해서 그 징계의 수위를 낮추시고 또 선택권도 줍니다. 어떤 것으로 징계를 받을 것인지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죄를 용서하시고 징계를 이렇게 낮추어 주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마지막으로 22장은 다윗의 어떤 열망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다윗은 오르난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야, 여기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면서 그것을 성전 건축의 장소로 선포하지요. 그 다윗이 얼마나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는지 그 열망이 잘 드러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 때에서 할 것이다 말씀하시죠. 다윗이 허락받지 못한 것은 전쟁을 통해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성전 건축할 수 없다고 했을 때 그렇다고 해서 성전 건축에서 손을 뗀 것은 아닙니다. 준비하는 과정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 가지 재료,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들 다 준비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불러서 이제 앞으로 성전 건축을 잘 하라고 격려하고 당부하고 또 백성들, 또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솔로몬을 도와주라, 성전 건축 잘 하도록 솔로몬을 도와주라고까지 당부하고 또 명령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다윗의 모습은 정말 최선을 다하는, 성전 건축을 자기는 못하지만은 그 열망은 포기하지 않았고 최선을 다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대의 성전 건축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성전이기에 그 교회를 세워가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윗처럼 과연 교회를 세우는 일에 어떤 열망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 당대에 우리의 능력으로는 부족하지만 그러나 또 후대가 더욱더 교회를 더 든든히 세워가게 하기 위한 우리가 밑거름이 되기도 하고 또한 준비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최선을 다하는 것. 맹수도 동물 한 마리 잡을 때도 아주 최선을, 아주 연약한 동물을 잡을 때조차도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저마다 어떤 일에 최선을 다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 세우는 뜨거운 열망을 품고 최선을 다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